그래갖고 내가 너 계속 이렇게 계속 하는 거야. 그랬더니 응, 나 사실 삐졌어. 아, 나 그때부터 이제 그 아니 분노 게이지 점점 점점 차오르는 거야. 너 진짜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그때 말을 해야지.
아니면 말을 하던가. 분명히 나 사실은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이렇게 너무 하네. 근데 지는 자기는 푸는 스타일이거든. 나 진짜 답답해가지고 그렇게 했다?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내가 SNL 당첨돼가지고 그때까지 안 푼 거야.
어.
그게 주말 전이었는데 내가 그 다음 주 목요일에 방청을 갔는데 그때까지 안 푼 거야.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왔는데 그걸 보고 그때 풀렸어. 왜냐면 내가 뭐 내 친구들이 뭐 내 친구들이랑 만나자 같이 만나자 이러면 풀리더라고. 같이 보자니까 그걸 풀려가지고 근데 뭐 알겠어 하고 있는데 지가 또 뭐 그거 보러 갔다가 뭐 12시에 내가 딱 도착하니까 보고 싶다는 거 또 찡찡대는 거야 또.
응.
야, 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그래갖고 아, 나 지금 이제 12시 반인데 이제 광주 도착했다. 너무 피곤해. 내가 이랬어. 근데 아 그래? 그러면 잠깐이라도 못 보나? 아니면 우리 집에서 출근하면 안 돼? 막 계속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또 싸우지 말자. 그래, 이제 겨우 화해했는데 싸우지 말자. 또 내가 참고 어 알겠어. 그러면 내가 집에서 잠옷만 가지고 갈게. 이렇게 말했는데 갑자기 뭐라 하더라? 아 근데 칫솔 가지고 와야 돼 이러는 거야. 지금 집에 있던 칫솔을 가지고 와야 된대. 내 칫솔을. 어? 왜? 이랬으니까 뭐라 하더라? 그때 싸워서 화나서 내 걸 버렸대. 그걸 기집애들이 하는 행동 아니냐고. 저기 이제 웃으시면 안 된다고 이제 폭력 바른다고요 이제.
와, 대박.
와 이제 거기서 이제 내 인내심의 끈이 끊어진 거야.
아니야, 그냥 모르겠다 하던가.
야 거짓말을 못해 걔가.
어.
거짓말을 못해. 왜냐면 거짓말을 하잖아? 그러면 이제 눈을 못 쳐다봐 상대방 눈을. 그러니까 카톡으로 만약에 거짓말을 했어. 근데 카톡으로 거짓말을 하면 어쨌든 이제 내가 그 집에 가면은 칫솔이 똑같은 게 없잖아. 내가 또 칫솔을 그 치과용 칫솔 쓰니까 좀 특이한 거 쓰잖아. 그걸 펜을 살 수가 없잖아 똑같은 거를. 근데 내가 어? 내 칫솔 어디 갔어? 이러면 이제 분명히 어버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지가 이실직고 한 거지.
아, 근데 진짜, 진짜 이거야, 이거 버려.
그러니까 그 알지? 여자애들 싸우고 나면은 홧김에 뭔지 알지?
나도 그랬거든. 어. 나도 그 오빠 물건 다 버렸거든.
딱 그 기집애들 하는 행동인 거야.
응.
아니 근데 버릴 수 있는데 진짜 막 헤어지기로 마음 먹고 그렇게 크게 싸워서 행동을 하는 거면 내가 이해를 해.
별것도 아닌 거 봐.
별것도 아닌 일인데 진짜 꿍 해가지고 하는 행동이 나 진짜 너무 짜증나는 거야.
갖고
그래 놓고 자기는 뭐 그때그때 푼다.
아니, 칫솔이라 그냥 뭐라 했어, 거기다?
와 그때 내가 짜증, 그때 이제 나 못 참겠다 된 거지 이제 나는. 아 나는 이거 얘 성격 못 받아준다 이게 된 거지. 아 왜냐면 나는 내 일도 바빠. 무슨 말인지 알지?
응.
그러니까 뭐랄까? 그러니까 나도 철이 안 된 건지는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거를 맞춰가면서 만나야 되는 거는 알아. 분명히 알겠어. 근데 나는 마음이 맞춰줬어.
아, 그럼 칫솔이라 뭐라 했어, 거기다? 칫솔을.
그냥 다시 살 필요도 없어. 갈 일이 없어.
아, 그대로 헤어지자 했어?
<laughs> 어.
헤어지자고도 안 했어. 그냥 그대로 자라 했어. 그냥 자.
뭐래?
아니 왜 그래 또 이러는 거야. 아 왜 그래. 그때 우리 싸웠었잖아 이러는 거야.
아, 싸웠는데 그거 왜 그래?
내가 아 싸울 때마다 버릴 거야? 자원 낭비야?
웃기지 마, 씨.
진짜.
아니, 그거 어떻게 했어?
환경오염이요. 내렸어.
응.
환경을 위해서도 우리는 헤어져야 돼. 내렸어.
알았대?
행복해라 내렸어. 지구를 위해서도 우리는 헤어져야 돼.
아, 남자네 가시나 같다.
아니 헬스는 왜 하는 거야? 그렇게 기집애처럼 살려면. 어? 아 패션 근육이야 뭐야?
아, 진짜 너무 가슴 개좋았다.
아 내 말 틀려?
진짜 그런 애들 나를 만날 수가 없어.
아니 데이트를
생게 맞춰갖고 만나지.
어?
아유,
데이트를 하면서 피곤해 할 거면 근육을 왜 키워?
나중에 해야지. 그러지. 나도 그건 인정.
패션 근육이야 그게. 그게 바로 패션 근육.
진짜 이해할 수 없다. 그럼 연락 안 와?
어, 안 와. 자존심 상해서 말했잖아. 회피형이라니까. 절대 그 자존심에 연락 못하지.
이제 나중에 연락한다. 그런 애들이.
절대 안 받아주지 나는.
인정 안 받아주지.
아, 난 절대 안 돼. 이제 끝을 본 것 같아.
실수를 왜 그려? 아, 짜증나네 진짜. 내가 더 짜증나네.
안 돼, 안 돼. 난 진짜 안 돼.
왜 그래 대체? 그치?
구슬 한번 해.
아니 싫어. 남자는 나 그런 거 꼴보기 싫어. 아유, 계속 만나서 얼마나 스트레스야.
이거 이제 그 순간, 아, 이거 끝이다.
알겠지. 정 딱 떨어지지.
어, 아, 이거는,
나도 정 딱 떨어지면 진짜 싫더라.
아, 이거는, 아, 나가리요?
가시나 나왜 근데?
이것은 나가리요?